헐리우드 유명 배우 짐 캐리의 말, 좋아하는 일을 택하라. 헐리우드의 유명 배우 짐 캐리가 한 말 중 이런 말이 있어. 좋아하지 않는 일을 선택해도 실패할 수 있다. 그렇다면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선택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? 이 짧은 문장에는 우리 삶의 중요한 진실이 담겨 있어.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패를 피하기 위해 안전한 길을 택하라고 조언받으며 자라. 부모님은 좋아하는 것 대신 잘할 수 있는 것이나 돈이 되는 것을 하라고 말하고, 사회는 안정적인 직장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라고 가르치지. 안전한 길의 함정. 문제는 그 안전한 길이라는 게 사실은 허상일 수 있다는 거야. 남들이 다 좋다고 하는 대기업에 들어가도 직장 내 경쟁에 치이거나 회사가 망하거나 아니면 그냥 내 적성에 안 맞아서 괴로워하며 다니게 될 수 있잖아. 그렇게 몇 년을 버티다 결국 사표를 던지거나 실패했다고 생각하고 좌절할 수도 있어. 결국 실패를 피하려고 선택한 길에서도 실패를 경험하게 되는 거지. 게다가 이렇게 좋아하지 않는 일을 하며 실패하면 그 실패는 더 쓰라려. 왜 나는 재미도 없는 이 일에 이렇게 시간을 낭비했지? 라는 후회와 자기 혐오가 남을 수 있어. 실패라는 결과에 더해 그 과정을 증오하게 되는 거야. 좋아하는 일의 힘. 반대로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택하면 이야기가 달라져. 좋아하는 일을 하면 당연히 힘든 순간이 오겠지만 그 힘듦을 이겨낼 원동력이 있어. 바로 열정이라는 연료지. 좋아하는 일을 할 때는 실패해도 좌절감이 덜해. 오히려 다음엔 어떻게 해볼까? 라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되지. 실패를 단순한 끝이 아니라 이 방법은 아니었군 이라고 배우고 깨닫는 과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. 예를 들어 네가 게임 개발을 좋아한다고 해보자. 첫 번째 게임이 망했다고 해도 너는 아, 유저들이 이런 종류의 게임을 좋아하지 않는구나라는 교훈을 얻을 거야. 그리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두 번째, 세 번째 게임을 만들며 계속 성장해 나갈 수 있어. 실패가 너를 멈추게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강하게 만드는 거지. 결국 중요한 건 과정. 짐 캐리의 명언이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이거야. 실패는 인생의 필수 코스라는 것. 어떤 길을 가든 실패할 확률은 존재하고 그걸 피할 수는 없어. 그러니 어차피 겪어야 할 실패라면 적어도 내가 사랑하고 열정을 쏟을 수 있는 일에 몸을 던져서 겪으라는 거지. 그렇게 되면 실패해도 후회가 남지 않아. 그 과정 자체가 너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너를 더 단단한 사람으로 성장시킬 테니까. 결국 중요한 건 결과가 아니라 그 과정에서 얼마나 행복했는가, 그리고 얼마나 많은 것을 배웠는가일 거야. 이 명언은 우리에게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가슴이 시키는 대로 살라고 용기를 주는 메시지라고 할 수 있어. 내가 하고 싶고 좋아하는 일을 최소한 한 번쯤은 미친 듯이 빠져서 해보지 않을래? 영상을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이 유익하고 좋았다면 좋아요를, 이 영상과 같은 영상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